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길디자인 미술학원이고요. 저는 우리쌤
전 이땡땡.
강땡땡.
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개체 채색을 해볼 건데 그 개체 채색 전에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 있어요. 오늘 뭘 준비했죠? 이땡땡님?
오늘은요, 바로 이 포스틱을 그릴 건데 그 그리기 전 물체의 특성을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네, 가져볼 거예요. 그러면은 포스트잇 먹어봤나요? 맛이 어떤가요?
맛있죠.
아, 맛있죠? 아, 네, 맛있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저희가 왜 이 시간을 준비를 했냐면 이거 재질의 특성이 어떻고 뜯어보고 좀 만져보고 저희가 이제 원래 이제 그림이 경험에서 좀 우러러 나와야 그림이 잘 그려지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포스트잇 이렇게 이제 파란색 울트라마린 컬러의 파란색에 아주 강렬한 레드에 그다음 옐로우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정말 표현하기 좋은 재질이죠. 그리고 지금 살짝 이렇게만 해도 형광등의 빛이 아주 완벽하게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반짝반짝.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져보면은 안에 과자도 느껴지고 이렇게 재질이 바삭바삭합니다. 한번 느낌 얘기해 주시겠어요?
제 생각에는요, 이게 비닐이다 보니까 굉장히 매끄럽고 정말 반짝반짝거리네요. 그래서 빛 반사이지만 다른 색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리고 안에 포스틱이 들어있기 때문에 굴곡지기 때문에 표현할 거리가 되게 많겠죠.
그렇겠죠?
네.
되게 설명을 잘하는 학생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힘이 세요. 아주 힘이 세요. 응. 어떤 느낌인가요, 뜯을 때?
비닐이라서 잘 뜯기기도 하고 부스럭거리고.
맛있는 냄새가 나고 부스럭거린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보면은 아까 이렇게 앞면에 이렇게 파란색하고 빨간색 있는 거에 비해서 안에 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은색 은박지 재질로 이렇게 은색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뜯어서 기초 디자인을 표현한다면은 이렇게 여기도 색깔을 좀 다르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 안에 이렇게 과자를 보게 되면 이렇게 노란색 약간 Naples yellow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표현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안에 보니까 막 가루 재질도 막 묻어있고 해가지고 이런 것만 조금 연출을 해서 잘 하면은 되게 예쁘게 색감을 낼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여기까지 저희 개봉식을 하고 다음 컷은 스케치를 되어 있는 상태에서 채색 과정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